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2년 10월 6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원하게 반등 나와졌죠? 네, 오늘 반등은 좀 의미심장했고요. 특히나 이제 환율이 이제 반등의 두 가지 조건에 대한 얘기를 예전에 이제 드렸었는데, 환율이 꺾이고 또 이제 대중들의 개인 투자들의 어떤 투매가 나올 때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환율이 1,400원이 오늘 깨졌습니다. 장중에 깨졌고, 그만큼 이제 한번 깨졌기 때문에 꺾였다고 좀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신용융자 잔고도 17조가 붕괴됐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뭐 한 2조 5천억 정도가 이제 쏟아져 나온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거는, 그럼 반등을 이끌 업종과 종목은 어떤 거가 될 것인가, 이걸 판별하는 게 중요한데, 오늘 확실히 또 보여줬죠. 예. 특히나 이제 오늘 대만 증시도 강세였고요. 지금 모건스탠리의 이제 그 보고서, 어제 설명드렸던 그 보고서 이후로 지금 IT 업종이 상당히 좀 강하게 계속 연속 상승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CAPEX 이제 축소를 하면서 거기에 따른 그 결국 이제 고객사 재고가 이제 다 소진돼야 되는 거죠. 재고 조정이 마무리돼야지만 이제 뭔가가 업황이 돌아선다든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재고가 있는데 뭐 어떻게 또 이걸 더 가져가서 가격이 추세를 전환시키겠습니까? 결국 재고 조정이 돼야지만 되는 문제라 가서 CAPEX 부분이 그 역할을 해주는 흐름으로 또 추세를 내년 뭐 1분기 정도 되면 이제 돌아설 것이다는 쪽으로 이제 예상을 좀 하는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의거해서 지금 뭐 반도체 업종 또 IT 업종에 대해서 조금 더 선행적인 움직임들이 좀 나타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개인들의 어떤 그 뭐 완벽한 어떤 항복 뭐 물량 같은 그런 건 아니지만, 뭐 계단식의 하락을 좀 낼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그래도 최근에 단기간에 많이 좀 나왔죠. 신용잔고가. 그 부분에 의거해서도 이 환율과 이제 그 개인 물량들, 쏟아져 나온 물량들, 요 두 가지 조건이 반등의 조건을 좀 만들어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주도 업종은 지금 2차전지 또 이제 반도체 이제 IT 쪽이 이제 주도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이제 3분기 실적이 좋아질 거, 예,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증설을 통해 가지고 외형을 확대시켜 나가는 그 대표적인 업종인데, 그 1순위는 당연히 2차전지 업종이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서 가장 센 반등과 또 수급이 집중되는 흐름이 좀 전개되고 있고, 대장주는 당연히 LG에너지 솔루션이고, 나머지 또 2차전지 소재들이 같이 우르르 같이 가는 장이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은 되도록이면 이제 비메모리 쪽에서 좀 더 구조적이죠. 예, 실적적인 부분까지 연결시켜 본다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그런 종목들이 조금 더 강한 어떤 흐름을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 정리해보면서 전략들 세우는데 또 필승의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마감부터 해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피 지수 1% 상승했습니다. 2237포인트. 거래대금이 많이 늘지는 않았습니다. 6.8조, 상승 종목 수가 770종목, 하락 종목 수 110종목. 그리고 코스닥 증시는 3% 상승했는데 거래대금이 좀 아쉬워요. 5조 수준이니까 적은 거죠. 706포인트, 700포인트 회복했고요. 상승 종목 수가 1300여 종목, 하락 종목 수가 120여 종목 해서 압도적인 상승 종목 수다. 코스피 지수, 코스피 시장에서 오늘 외국인들 2,500억 순매수. 지금 환율 효과가 좀 우호적이기 때문에 우호적인 방향의 수급들이 추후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은 740억 순매도, 코스닥은 쌍끌이네요. 외국인 기관은 각각 1,300억, 1,100억 순매수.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이 1,000계약 순매도. 그래서 엄청 큰 특징은 아닌데 그래도 외국인이 순매수 기조였다는 거. 그리고 이제 해외 시장은 어제 미국 증시는 보합으로 마감됐고요. 양봉 전환됐죠. 이게 의미 있는 겁니다. 양봉으로 전환됐다는 거. 나스닥도 출발은 마이너스 1.3%였는데 종가는 보합이니까 당연히 양봉으로 빵 올렸죠. 다우도 보합으로, S&P도 보합으로 올리면서 그 양봉으로 전환시켰고, 오늘 일본 증시도 0.7% 강세, 홍콩은 어제 너무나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차익 조정, 상해 증시는 아직 이제 이번 주 휴장이죠. 대만이 같이 올라왔다는 게 중요하죠. 예, 역시나 이제 IT 반도체 이쪽에 대해서 우호적인 어떤 수급들이 좀 유입되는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데요. 이게 전 저점 부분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돌파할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걸 저항받으면 다시 또 고꾸라지는 거고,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 확률이 조금은 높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반등에 대해서 막 추격 매수하겠다 막 이런 심리보다는 사실 이게 이제 최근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보시면 우리 코스피 지수도, 이 코스피 지수입니다. 예, 전 저점 부근에 붕괴시키면서 이제 빠졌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저항이 된다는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 올라왔을 때 좀 저항을 받게 되면 이중바닥을 타진하려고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반등을 노리는 매수 전략을, 예, 매수 전략할 그 기회들이 있다. 예, 이렇게 좀 저는 보고 있고요. 이게 여기서 바로 치고 나가려면 뭔가 좀 굉장히, 예, 모멘텀적으로 큰 게 좀 나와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그렇지 않다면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당연히 뚫고 올라가는 게 전 좋죠, 당연히. 근데 확률상, 예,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반등을 다시 또 노릴 수 있는 기회의 어떤 매수 자리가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게 개인적인 좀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만큼 지금 시장 자체가 환율이 일단은 조금 꺾이기 시작했다는 게 제가 볼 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환율을 먼저 보도록 하죠. 아, 이거 환율 꺾이는 거 보면서 조금 이제 숨통이 좀 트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예전에 이제 썸네일 제목도 제가 그렇게 좀 달아드렸었죠. 어쨌든 달러 지수도 지금 좀 꺾였고요. 예, 지금 21선까지 원달러 환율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오랜만에. 지금 8월달 이후로 이제 솟구친 상태에서 처음으로 21선까지 지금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틀 연속 음봉에 오늘은 장중에 이제 1400원 붕괴되는 흐름이 전개됐고, 그만큼 뭔가 이제 환율 쪽에서도 지금 현재 이제 국내장 끝나고 나서도 역외로 환율 거래는 계속 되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 지금 1406원이네요. 지금이 6시 57분, 네, 오후 6시 57분형 1406원 정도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도 뭐 한 번에 죽진 않을 수도 있죠. 예, 이렇게 다시 또 올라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그 환율이 처음으로 이제 21선까지 내려온 거는 고무적인 어떤 현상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10년물 국채금리 조금 꺾이는 흐름들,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떤 매크로 지표가 조금 반등을 나올 수 있게 하는 그런 구도가 좀 잡힌 거죠. 예, 그래서 WTI도 오르면서 달러 지수가 이제 내려가는, 달러와 이제 역의 관계니까 주로 뭐 이제 일반적으로는 역이죠. 예, 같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래서 WTI가 이제 유가가 또 올라가는 추이를 보이면서 감산까지 결정하면서 결국은 달러 지수 내려가게 하고 원달러 환율도 조금 내려가게 만드는 현상, 그러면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 여건을 좀 만들어줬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이 지금 반등하는 흐름이 좀 전개되고 있고, 코스피 지수도 돌아서는 흐름. 어제 완전히 눌러버렸는데 참 번개 같아요. 예, 어제는 뭐 어마어마한 수준의 1.3조의 선물을 매도했죠. 오늘은 그냥 돈돈 정도. 예, 그래서 양시장에서 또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또 순매수, 뭐 도깨비 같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value적으로 굉장히 낮아진 종목들도 많고요. 대외적으로 뭔가 쇼크적인 어떤 악재가 있지 않다면 사실 반등을 이뤄내는 게 당연히 확률상 높은 value 지점까지 내려왔죠. 기술적으로도 낙폭 과대한 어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강한 어떤 반등을 지금 내어주고 있고, 어쨌든 요 선까지 2300포인트 정도까지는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영역의 룸이 지금 위로 열렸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증시도 마찬가지로 오늘 강한 어떤 반등의 흐름들 내어줬고, 역시나 요 정도 오면 또 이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 염두에 두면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꾸준하게 점진적으로 좀 상승하는 기조, 코스닥은 막판까지 상승하는 기조 흐름들을 보이면서 좋은 시장 마감을 해줬고요. 종목들 한번 볼까요? 수급 한번 볼까요? 수급 오늘 외국인들 코스피 쪽에서 2,500억 순매수인데 대부분의 전기전자 쪽에서 샀죠? 2,200억. 오늘 서비스 업종 네이버 최근에 이제 대량으로 팔았잖아요, 외국인들이. 근데 오늘은 256억이니까 별로 안 판 거죠. 예, 그래서 네이버의 수급을 한번 보면 오늘은 네이버가 1.8% 플러스로 마감됐고요. 외국인들이 별로 안 팔았네요. 오히려 기관들은 이틀 연속 순매수니까요. 외국인만 이제 안 파는 흐름으로 간다면 기관이 거기에 매수를 계속 이어가게 되면 반등하는 흐름이 좀 전개되지 않겠는가. 예, 금액으로 오늘 110억 정도를 외국인이 순매도했고 기관은 95억 정도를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외국인 매도하고자 하는 외국인들이 있었겠죠. 예, 그 이틀 동안 쏟아냈던 것 같고요. 그 금액이 7천억이 넘었다는 거 정말 충격적입니다. 네이버 이렇게 우량주를, 예, 경영진의 굉장한 뭔가 좀 하여튼 뭐 답답한 부분이긴 하지만 뭐 그들이 또 판단하는 문제니까 어쨌든 그 반등권에 좀 위치해 있는 건 사실이고, 예, 외국인의 물량만 더 이상 쏟아 나오지 않는다면 반등한 흐름이 전개되지 않겠는가. 카카오도 뭐 여기에 같이 밀려버린 형태가 전개됐고 오늘 외국인들이 145억 정도 순매도를 했네요. 기관들도 최근에 파는 경향이고, 카카오도 이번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는 별로 높지가 않죠. 네이버도 그렇지만. 그래서 인터넷 플랫폼들이 상당히 좀 좋진 않은 그런 구간에 좀 놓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단연 이제 강세 종목은 LG엔솔, 뭐 LG화학, 삼성 SDI, 2차전지 관련된 기업이 포스코케미칼 7%. 예. 그래서 코스닥에서도 에코프로비엠이 5.8% 상승, LNF가 8.6% 상승. 다 이제 거의 뭐 외국인 기관들의 쌍끌이 순매수. 결국 이제 지금 증시 내에서 CAPEX 늘리고 3분기 실적 우호적인 어떤 컨센 잡히고 외국인 기관들 최근에 이제 증시 급락에도 오히려 순매수를 했던 업종 2차전지였죠. 그렇기 때문에 반등할 때도 가장 강한 어떤 기조의 반등, 그리고 그 연속성 자체도 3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어닝 시즌에 대한 기대감까지 붙는다면 연속적으로 상승할 여지가 높은 대표적인 업종이 2차전지죠. 에코프로도 7.3% 상승, 그리고 천보도 4.7% 상승, 성일하이텍도 5.9% 상승. 그래서 WCP 요것도 이제 신규 상장주 분리막 업체죠. 2차전지 요거 이제 상장했을 때 급락했는데 시장이 최악이었잖아요. 근데 시장이 좀 반등하는 흐름이 전개되면 강하게 튀어오를 수 있다는 얘기를 드렸죠. 예. 그래서 오늘 되게 세게 튀어오르는 형태가 나왔습니다. 특히나 또 이제 반도체 업종이 오늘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우호적인 어떤 흐름들이 최근에 전개되고 있죠. 요런 흐름에 의거해서 뭐 솔브레인 6%, 뭐 이 반도체 기업들도 최근에 강한 어떤 반등세, 동진쎄미켐도 4%만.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조금 단기적으로 치고 올라서 조금 하루 이틀 조정받을 수도 있는 기술적 흐름인 것 같네요. 그 정도. 동화기업도 5.7% 상승, 2차전지 기업들 대부분 강세, 대주전자재료 강세. 그래서 2차전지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패키징 업체들이 굉장히 이제 실적이 견조하잖아요. 3분기 기대도 높고, 심텍이라든지 대성, 대덕전자, 뭐 해성DS 뭐 이런 기업들 강세를 보이고 있고, BCNC 이런 것들도 우호적인 흐름들 나왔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도 6.8% 강세, 2차전지가 이제 주도하는 흐름이 전개됐다. 덱산 네오룩스도 8% 강세. 아프리카TV가 최근에 시세가 좋습니다. 4% 상승. 그래서 이런 어떤 흐름들이었고, 오늘 셀트리온 제약이 이제 장 끝나고 나서 고덱스를 급여 유지한다. 이거 뭐 대부분의 매출이 여기서 찍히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급여 유지가 되면서 상당한 호재죠. 시간으로도 이제 3% 이상 급등했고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좀 약세였는데요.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오늘 급락을 했다가 쭉 올리는 형태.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오늘 쭉 밀렸다가 보합으로 올리는 형태가 전개됐고, 오늘 뭐 리노공업 7% 상승해서 반도체 2차전지가 시장을 좀 주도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장세였다. 아바코, 2차전지 장비 회사들도 오늘 굉장히 강했어요. 아바코도 10% 상승에 엠플러스 4% 상승, 하나기술도 4.5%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에이프로도 5% 상승하는 흐름, 최근에 안 빠졌죠? 이런 것들이 무서운 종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기관이 쭉 샀네요. 최근에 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2차전지가 지금 시장에서는 단연 이제 최선두에 서 있는 그런 어떤 정배열을 또 유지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유리할 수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반등시 주도 업종, 주도주의 역할을 하는 그런 쪽이다. 엔캠도 8.9% 상승했고요.
SK아이테크놀로지도 많이 빠졌죠. 4.9% 상승하는 흐름을 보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7% 상승. 그래서 2차전지의 메인 이게 사업 부문을 갖고 있는 기업들 중심으로 전략을 짜는 게 우호적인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 보면요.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뭐 상승에 베팅하는 ETF 상품이 순매수 상위에 좀 들어있네요. LG이노텍도 오늘 5.8% 강세, 삼성 SDI도 2.8% 강세. 예, 나란히 이제 IT 종목도 중심으로 지금 강세에 보면 삼성전기, 그렇죠. 수급 들어오고. 그래서 야, 모건스탠리 힘이 있구나 확실히. 예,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제 오늘 모건스탠리 보고서의 어떤 영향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를 확실히 좀 보여준 것 같아요. 오늘 코스닥 쪽 L&F 에코프로엠 뭐 완전 2차전지가 그냥 <laughs> 성일하이텍, 세비캠, 에코프로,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이거 코스닥 쌍끌이 수급의 1위부터 7위까지가 다 2차전지입니다. 그쵸? HLB가 이제 바이오주 면을 세워줬고, 예, 박셀바이오도 좀 세워줬고, 엔캠 천보 또 그대로, 예, 2차전지 아바코, 2차전지 장비죠. 그래서 2차전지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예, 오늘 시장의 어떤 리딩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줬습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시장 그 반등이 오롯이 강했던 그런 장세였는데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신용융자 잔고 추이를 좀 보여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신용융자 잔고가 17조를 깼죠. 예, 요 초록색의 어떤 추이인데 17조를 깨뜨리면서 9월 초, 예, 9월 초만 해도 뭐 1조 9천, 아니 19조죠. 예, 19조 5천억 뭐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 어마어마한 2조 5천억, 2조 7천억이 빠진 거죠. 그 정도로 이제 개인들의 어떤 공포성의 어떤 반대매매 회피성, 반대매매성 물량들이 이거 여기 찍히지 않는 스탁론 물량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CFD 물량 이런 것들까지 친다면 굉장히 큰 규모의 어떤 물량들이 아마 나왔을 거고요. 그만큼 이제 시장에서는 공포 분위기가 많이 이제 조성이 됐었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때 깰 때가 이제 굉장히 공포스러웠을 거고, 어쨌든 지금 약세장입니다. 약세장이기 때문에 너무 공격적으로 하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적당히 이제 반등 나올 때 또 이제 일부 차익 실현 내지는 이런 것들을 좀 하면서 이제 단기적인 베팅을 했다면 이미 뭐 위에서부터 이제 물려 있는 것들은 어떻게 처리하지 못하니까 뭐 괜찮은 종목들은 가져갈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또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 또 교체라든지 압축을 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냉정하게 판단할 타이밍이라 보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시드를 늘려나가고 또 이제 회복해 나가면서 차후에 이제 진짜 대바닥 왔을 때 그때 이제 풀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계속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시장이 변동이 굉장히 크죠. 예, 진짜 뭐 현기증 날 정도입니다. 야, 폭락했다가 다시 또 올랐다가 막 내리꽂았다가 또 오늘 급등했다가 뭐 어떻게 보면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고, 예, 하지만 좀 능동적으로 하고자 한다면 또 이런 식의 또 적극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압축 내지는 뭐 교체한다든지 여러 가지 어떤 주식 선물 매도 전략도 같이 가미한다든지 하면서, 예, 다양한 전략들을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사실 실력이 굉장히 향상되는 거는 이런 구간을 거쳐가면서 내공이 확 올라오거든요, 사실. 예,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뭔가 많이, 예, 생각하시고 공부 많이 하시고 이 경험을, 이 시장의 어떤 흐름을 꼭 머릿속에 각인해가지고 차후에 또 반복되는 시장일 테니까 활용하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